3월 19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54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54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무리에게는 촉구하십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는 무리를 향해서는 어서 구원을 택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오늘 본문 54절을 보시면 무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서쪽, 바로 지중해에서 일어난 습기를 가득 머금은 구름이 오는 것을 보면, 아, 이제 곧 소나기가 오겠구나. 너희가 그것을 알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또한 팔레스타인 남쪽 사막에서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면, 아, 이제 꽤나 덥겠구나. 알 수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렇게 천지의 기상도 분간할 수 있으면서 왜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분별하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는데 왜 이 시대의 징조는 분별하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제대로 분별해서 구원을 선택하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어서 분별하고 이제 구원을 선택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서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설명하시면서 무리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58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끝까지 법관에게 가면 중간에 너를 고발하는 자와 화해하지 못하고 끝까지 재판까지 가게 되면 결국 네가 죄값을 치르기 위해 감옥에 가지 않겠느냐. 마찬가지로 최후 심판의 자리까지 가지 말고 지금 어서 하나님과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최후 심판의 자리까지 가게 되면 심판받을 테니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복음을 믿고 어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 즉 하나님과 화해하고 구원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라 하십니다. 내가 와서 선포하고 보여주는 이 수많은 징조를 보고 어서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분별하고는 어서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과 화해하여 구원에 이르라고 결단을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2000년 전 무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그럼 이미 구원 안으로 들어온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분별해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은 매일 저희 삶 가운데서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인지 무엇이 악한 길인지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인지 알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며 살라고 우리 주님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이 시대는 참으로 악합니다. 저희가 분별하지 않으면, 분별하고 결단하지 않으면 저희는 속절없이 세상에 휩쓸려 가고 맙니다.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 분별하기 쉽지 않습니다. 세상이 요란할수록 분별이 어렵습니다. 무엇이 참된 주님의 음성인지 분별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지럽고 요란할수록, 그래서 분별이 어려울수록 성도는 주님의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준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준으로 이 시대의 풍조와 이 시대의 말들을 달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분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 무엇이 주님의 음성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분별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 길을 걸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가신 십자가는 죽음의 길입니다. 낮아짐의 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섬김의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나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이기적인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길입니다. 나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 이웃을 위한 삶으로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 가신 십자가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절대 이런 길 가라 하지 않습니다. 죽음과 낮아짐과 섬김과 고난의 길 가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타인 중심의 삶이 아니라 지독하게 나만 알고 나 중심의 삶 살라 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내가 중요하지 누가 중요하냐고 세상은 가르칩니다. 내가 죽고 내가 낮아지는 것은 치욕이라고 세상은 가르칩니다. 섬기는 것은 실패한 자들이나 약한 자들이나 하는 일이라고 세상은 가르칩니다. 무슨 고난이냐고, 왜 어리석게 고난의 길을 선택하느냐고 꾸짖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살아갈 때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혹여 분별했다 하더라도 주저하기 일수입니다. 혹여 이 죽음과 낮아짐과 섬김과 고난의 길이 주님의 뜻임을 분명하게 분간했다 해도 주저하고 머뭇거리며 실제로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맘몬과 이 세상 권세와 이 세상의 안락함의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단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은 저와 여러분 성도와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제대로 갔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교회에 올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교회에 사람이 많다는 것은 한국 교회가 교회의 본질, 바로 십자가의 길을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2000년 전 우리 주님 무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인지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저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선택하라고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 걷게 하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주님 기뻐하시는 길을 분별하시고 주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 그 생명과 평화의 하나님 나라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걷는 십자가의 길을 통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지러운 세상에서, 매우 소란한 세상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준으로 무엇이 주님의 말씀이고 무엇이 주님 기뻐하시는 길인가를 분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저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주님 가신 낮아짐과 섬김과 고난의 길, 바로 그 십자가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위정자들과 공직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일하게 하옵소서. 나라와 국민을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이란에서는 박해 속에서도 가정교회가 부흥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슬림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신자가 적어도 100만 명 이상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란 가정교회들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잘 자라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약한 자들을 돌보는 의와 공도의 삶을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순모임과 새순학당으로 모일 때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옵소서. 목요 토요 전도팀에게는 복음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교구 순장님들과 교사 순장님들에게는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돌아오는 토요일에 있는 봄맞이 예배당 대청소에 많은 성도님들 함께 오셔서 동역하는 은혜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 주님의 사랑과 마음을 흘려보내어 사람을 살리는 삶과 사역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을 섬기는 새로운 사역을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너야가운 교회가 주님과의 사귐 안에서 성숙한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오현정 간사님, 수술 마치고 조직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육종암만은 아니기를 구하고 있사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이제 항암을 통해서 곳곳에 퍼져 있는 암세포들 다 치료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조정순 권사님 남편 백형호님 뇌출혈로 입원 중이십니다. 일반 병실로 옮겼지만 아직 많은 회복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언어가 돌아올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을 다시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박홍규 집사님 뇌경색 치료 재활치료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아무런 어려움 없도록 온전한 회복을 주시고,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로 전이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췌장암이 재발했습니다. PET MRI 검사 결과 방사선 치료받은 부위가 조금 커져서 2개월 동안 지켜보고 더 커지면 항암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전에 항암할 때 너무 힘드셨기 때문에 주님 더 커지지 않고 회복될 수 있게 하옵소서. 김민정 집사님 방사선 치료 효과가 미비해서 호르몬제 약으로 치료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폐에 있는 종양이 커져서 항암 치료제를 바꿨습니다. 주님, 바뀐 항암제로 인한 부작용 없이 온전히 치료되도록 지켜주시고 한 달 전에 다친 어깨 골절도 빠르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한 달에 한 번 주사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부작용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몸속의 염증 다 사라지게 하옵소서. 이외에도 사랑하는 자녀가 아프고 힘들어서 고생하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자녀들 치료해 주시도록, 또 수술받고 시술받고 회복 중에 계신 분들, 오랜 질병으로 오랫동안 투병하고 계신 분들, 그 가족들 지치지 아니하도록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